안녕하세요. 브이알 공간 연구 이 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에이치엠디 관련돼서 이제 이야기를 해보자 하고요. 어, 저희 학교에서 우리 이제 학과에서 보유하고 있는 브이알 기기가 몇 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컴퓨터실 일부에 설치가 되어 있고 연구실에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실제로 시행, 시연을 해보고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 같이 쓰고 이것저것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제 현재 상황이 이 상황이라 그게 조금 쉽지가 않네요. 그래서 사진으로 일단 보여주고요. 그 다음 다음 주나 다다음 주 돼서 실제로 음, 개강하고 학교에 오시면 같이 쓰고 테스트 해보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조금 아쉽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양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 크게 세 개 교시로 나눠서 첫 번째는 에이치엠디 설치, 그 다음 두 개의 소프트웨어 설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고요. 그 다음 두 번째 시간에는 앱, 브이알 앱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소개를 좀 해보고요. 그 다음 세 번째는 구글 카드보드를 이용해서 브이알을 제작하는 거고요. 그래서 우리가 특별한 장비 없이 제일 편하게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이거든요. 그거 가지고 하는 방법 간략하게 알려드리고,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실내 공간이나 실외 공간 브이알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결과물을 제출하는 방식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고자 합니다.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그 교시에 에이치엠디 설치. 우리가 여기 사진에 보는 이게 이제 그 우리 과에 보유한 장비인데요. 에이치티씨 바이브라는 제품이고요. 최근에는 뒤에 더 많은 제품들이 나와 있는데 일단은 일, 이 년쯤 전에 그 살 수 있는 제일 좋은 제품이었거든요. 그래서 구매를 했었고, 요게 에이치엠디라고 통칭해서 부르는 게 맞습니다. 그래서 에이치엠디가 뭔가 하면 Head Mounted Display, 그러니까 머리에다가 착용하는 디스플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브이알을 시작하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장비가 이 에이치엠디입니다. 그래서 이 에이치엠디가 그 뭐 작동하는 원리는 그렇습니다. 이 안에 이렇게 엘이디 스크린이 두 개가 들어있는 거죠. 그래서 오른쪽, 왼쪽 눈에다가 이제 살짝 다른 정보를 보여줌으로써 입체감을 생기게 만들어 주고요. 그 다음에 또 이렇게 이제 고급 장비일수록 요 아이오디라고 합니다. 눈 사이의 간격, 요 눈 사이의 간격을 조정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어, 안경을 착용하고도 낄 수 있고, 아니면 뭐 눈이 살짝 나쁜 경우는 이렇게 시도 조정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방법들을 제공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되고 있고요. 현재까지 기술력의 한계 때문에 사실은 이 한 눈에 보여주는 해상도가 그닥 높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자세히 보면 이 픽셀이 좀 보여요. 그래서 이게 브이알인지 그 다음에 현실인지 구별을 분명하게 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최근에 나온 제품들은 요 해상도가 조금 더 높아지고 있고요. 뒤에는 이제 더 높아지겠죠. 현재는 요 기기가 구십 헤르츠를 제공하는데요. 이게 이제 일 초에 구십 장의 사진을 연속적으로 보여줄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머리가 이제 head mount display가 막 이렇게 움직이잖아요. 좌우로 움직이면 그거에 맞춰 갖고 이 연속적인 영상을 보여주는데 일 초에 구십 번 움직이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연속 사진을 보여줘요. 그런데 구십 번, 기존에는 육십이었는데 구십으로 되면서 많이 어지럼증이 덜해졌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십 여전히 사용해보면 제가 약간 그 울렁증 같은 게 생기는 걸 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게 최소한 백이십, 그 다음에 권장 뭐 이백사십 정도는 되어야 뭔가 좀 제대로 된 그 에이치엠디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. 그래서 앞으로 많이 발전할 거고요. 그 다음에 이 에이치엠디 이제 뭐 브이알방 가서 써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부분이 피부에 닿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 부분에 이제 뭐 감염 우려도 있고, 그 다음에 좀 뭐 지저분할 수도 있고 냄새도 날 수 있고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브이알 마스크라고 하죠. 그죠? 마, 마스크처럼 생겼는데 눈 부분에다가 쓰는 브이알 마스크를 쓰고 요걸 착용하시는 게 좋고요. 그 다음 실제 이 제품에서는 요 부분만 떼서 따로 이렇게 빨거나 이렇게 세탁을 할 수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렇게 정리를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이제 그 디스플레이가 이렇게 돼 있고요. 이 부분이 선이 되게 길게 이렇게 감겨 있어요. 그래서 컴퓨터에다가 연결할 수 있고, 여기에 이어폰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요. 그래서 거기다 꽂으면 이어폰으로 귀에다가 착용해서 이제 실시간으로 어떤 뭐 효과음 같은 것들을 들으면서 작업을 할 수 있겠죠. 근데 요즘은 그 뭐 에어팟처럼 무선 이어폰들이 많이 발전하면서 요, 요 그 코드는 안 써도 되더라고요. 그래서 귀에다가 에어팟 같은 것들을 착용해서 꽂고요. 그 다음에 head mount display를 사용하면 되고요. 전반적으로 이게 좀 또 무거워요. 무거워서 이렇게 쓰고 있으면 목도 좀 아프고, 그 다음에 얼굴도 약간 따가운 느낌들도 있고, 그래서 아직 에이치엠디가 많이 더 발전해야 될 것 같기는 하지만 아무튼 현재의 기술력은 이 정도 수준입니다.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음, 하드웨어 설치를 하는데 이제 그 과정들이 이렇게 돼 있어요. 요게 head mount display 에이치엠디고요.
그 다음에 요게 컨트롤러라고 부르죠. 여러분들이 뭐 마우스 혹은 조이스틱 등등으로 이제 대변되는 입력 장치죠. 그러면 눈에는 어떤 정보를 보여줘서 눈 안으로 정보를 넣어주는 거라면 이 기기가 입력을 받아야겠죠. 그래서 사람이 어떤 걸 원하는지 뭐 목소리도 받을 수 있고 손의 움직임도 받을 수 있는데, 요 양손을 여기 오른손 쥐고 여기 왼손 쥐어서 이 여러 가지 방향, 그러니까 보통 마우스라는 거는 이렇게 돼 가지고 마우스가 이렇게 선이 있으면 여기서 X, Y축의 움직임만 받는 거잖아요. 그죠? Z축의 움직임은 받을 수가 없어요. 그런데 이 마우스는, 그러니까 마우스라고 하기보다는 뭐 컨트롤러는 이 X, Y축을 축의 입력을 받고요. 또 Z축의 입력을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삼 차원적으로 움직임을 이제 입력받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가 가리키는 방향을 입력을 받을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가리키는 방향까지 합치면 사실은 음, 네 가지 축까지도 어, 정보를 받을 수 있겠죠. 그러니까 X, Y, Z축의 좌표와 그 다음에 이 컨트롤러가 가리키는 방향을 두 개 다 받을 수가 있어요. 그러기 위해서 센서가 되게 많이 필요하겠죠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다 센서고요. 그 다음에 이 센서에다가 정보를 전달해 주기 위해서 적외선 그 신호를 쏘겠죠. 그래서 리모컨 신호 같은 거죠. 그래서 그놈들이 그걸 쏴주는 애들이, 그 다음에 쏴주면서 동시에 받는 애들이 요런 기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제 설치하는 방법들은 방 안에 요 기기가 최소한 두 개, 가정용으로 나온 제품이 그 두 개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고요. 여기에 그 전원 공급 장치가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연결이 됩니다. 그리고 벽에다가 그 나사로 박은 다음에 적절하게 방향 조절할 수 있게 여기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마운트가 있죠. 그래서 wall mount display들, wall mount 부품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전원 공급 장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엠디가 있고, 에이치엠디에서 나오는 선들이 제법 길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고요. 이 선 하나는 에이치디엠아이 포트고요. 모니터 연결할 때 사용하는 에이치디엠아이 아시죠? 그 다음에 하나는 유에스비, 그 다음에 하나는 전원 공급 장치입니다. 마찬가지로 이게 모니터나 마찬가지잖아요. 그럼 모니터니까 전원이 들어와야겠죠. 그래서 이 전원 들어. 그래서 이게 선이 굉장히 두껍고 많아요. 그래서 선 자체만 해도 되게 무겁습니다. 그래서 머리에 쓰면 묵직한 느낌이 들어요. 그 다음에 요 놈이 컴퓨터로 연결되는 이제 인터페이스인데, <clears throat> 컴퓨터로 연결되는 인터페이스인데 여기에 컴퓨터 비디오 카드에서 에이치디엠아이 포트로 들어오고요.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 하나 연결되고, 그 다음에 이렇게 전원이 하나 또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전원이 그대로 타고 가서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죠. 그래서 여기서 피씨로 연결되고, 그 다음에 이 피씨에서 에이치엠디로 연결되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설치가 되게 되겠습니다.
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음, 그래서 이제 제대로 설치된 그 브이알 이용 공간에 대해서 이렇게 보여주자면, 여기가 이제 시공테크 그 전시장이었어요. 그래서 답사를 갔을 때 우리 학생들하고 같이 해본 장면이고요. 여기 저예요. 여기 보시면 여기 쪽에서 신호 전달하는 애들이 되게 많죠. 그래서 가정용으로 하-, 연결하는 애들은 이렇게 두 개만, 최소 두 개만 있으면 되는데, 이렇게 이제 대규모로 이렇게 하려면은 그 신호 거리가 한계가 있잖아요. 사이즈가 되게 크거든요. 그래서 이런 기계들이 여러 가지, 여러 개가 연결돼서 서로 싱크가 돼서 이렇게 체크가 되는 거고요. 그 다음 아까 들고 있었던 컨트롤러가 여기는 지금 총으로 이렇게 대변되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에이치엠디의 이제 초기형 모델 같은데 이제 요 센서 같은 것들이 이렇게 좀 튀어나와 있죠. 그 다음에 이 선들이 되게 지저분하게 연결돼 있으면 되게 힘들고, 게다가 이렇게 큰 공간을 왔다 갔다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뒤쪽에 어마어마한 배터리하고 그 다음에 무선으로 연결할 수 있는 이제 장치들을 그냥 뭐 등에 컴퓨터를 들고 다닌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등에 컴퓨터를 들고 바로 연결을 한 다음에 이렇게 전송할 수 있고, 꼭 필요한 네트워크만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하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대부분의 프로그램들을 여기서 이제 구동을 시키게 되면 이렇게 작동이 되는 겁니다. 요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뭐 절벽을 이렇게 걸어 다니면서 뭐 총을 쏜다거나 이런 류의 이제 그 여러 가지 수행들이 있었고요. 뭐 일반적인 뭐 브이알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죠. 그래서 그 실내 그 디자인을, 그 다음에 실내 디자인 및 시공을 전업으로 하는 이 시공테크에 있는 그 기술팀에서 이렇게 작업을 해서 진행을 한 거고요. 어찌됐건 실내 디자인 계통에 새로운 미래 시장, 새로운 먹거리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신경 써서 작업을 한 것 같아요. 보시면 음, 중간에 이렇게 에이치엠디를 쓰고요. 기기를 쓰고 여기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센서들이 되게 많이 있죠. 그래서 적외선 신호를 이렇게 쏴주면요, 어느 방향에서 신호를 받았느냐를 기기에서 체크를 해서 내 컨트롤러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, 어디로 이 엑스 와이 제트 좌표에서 그 사용자가 어디서 있는지를 체크를 해서 이렇게 그거에 맞춰서 게임 속을 돌아다니거나 실내 공간 속을 돌아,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을 제공하는 거고요. 그 다음 아까 보셨던 그 에이치엠디, 그러니까 가정용 에이치엠디 경우는 그 센서, 센서 두 가지의 거리가 최대 오 미터 이내로 이렇게 돼 있고요. 그래서 방이 이렇게 돼 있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오 미터 이내로 되어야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최소로 필요한 공간, 방이 되게 작아도 또 작업이 안 되겠죠. 왜냐하면 팔을 적어도 좀 흔들고 휘두르려고 하려면 최소한 이 미터는 돼야 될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이제 요구하는 바이브에서 요구하는 최소 사양의 그 공간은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이 설치가 제대로 되면은 위쪽에다 이렇게 제 그 연구실에 얹어 놓은 건데, 이렇게 한쪽에서는 이렇게 적외선 센서로 쏘면서요, 채널 B, 그 다음에 하나에서는 채널 C, 이렇게 해서 무선으로 서로 통신을 하고요. 그래서 방이 이렇게 있으면 단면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자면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쏘고요. 그 다음에 여기서 센서가 밑으로 이렇게 쏩니다. 그래서 얘의 조사 각도가 이제 백이십 도 가량 되거든요. 그래서 사람이 여기 서서 이렇게 해서 sensing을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그래서 방의 구조가 이렇게 돼 있고, 여기 거리가 최대 오 미터, 그 다음에 최소 이 미터는 되어야 이제 작업을 할 수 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설치가 되게 됩니다. 설치가 되고 나면 둘이 통신을 완료했다고 해서 이렇게 녹색 불이 들어오면서 둘이서 통신을 했고요. 그 다음 얘네들은 전기만 넣어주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 에이치엠 공간을 만들려면 이 작업 공간이 깨끗해야 돼요. 그래서 뭐가 물건이 없어야 되기 때문에
장치의
항상 플레이 영역을 깨끗하게 유지하고 주위를 살피십시오. 브이알에 들어가고 나면 그 다음부터 현실 세계를 볼 수가 없죠. 그런데 돌아다니면서 밑에 뭔가 물건이 있다거나 선에 걸려서 넘어진다거나 하면 정말 대형 사고가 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플레이 영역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시고 케이블에 걸려서 넘어지지 않도록 하고, 그 다음 컨트롤러도 생각보다 많이 놓쳐요. 그래서 그 컨트롤러, 아까 여기 보여줬던 이 컨트롤러에 요 고리를 손목에다가 끼고 얘를 잡는 것을 권장을 드립니다. 그래서 이제 컨트롤러를 끼면 떨어뜨려도 손목에 걸리기 때문에 덜 다치겠죠.
먼저 건강 및 안전
그 다음에 기기도 덜 망가지고, 그 다음에 이 에이치엠디를 많이 쓰게 되면 굉장히 울렁증이 생기고 되게 이렇게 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휴식을 취하고 너무 장기적으로 이 기기를 사용하는 것을 비권장합니다. 그리고 아이들은 가능하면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뭐 아이들도 어릴 때부터 자동차를 태우고 그러면 나중에 뭐 이렇게 멀미를 안 하고 그럴 수도 있겠지만, 그게 그 아이들은 이제 굉장히 감각기관이 민감하거든요. 그래서 너무 과하게 이런 것들을 사용하면 어떻게 보면 브이알의 과다한 노출로 인해서 증후군 같은 것들이 생길 걸로 걱정이 좀 되어요. 휴대폰이나 그 다음에 화면들도 많이 사용, 사용하면은 아이들은 광발작 증상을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것처럼 브이알도 적당하게 사용해야 될 것 같고요. 또 이렇게 뭐 술을 한 잔 먹고 이런 걸 한다거나 하면은 안 되겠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을 주의를 합니다.
제일 중요하죠. 그래서 많거든요.
자, 설치를 쭉 해서 가보면 이렇게 이제 설치 모드로 들어갑니다.
컨트롤
이 설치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래서 설치를 했는데 뭐 기다려야 되니까 이 부분은 이제 다 기다리다가 스킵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 바이브라는 데 연결을 하면서 바이브 계정을 하나 첫 번째로 만들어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스팀이라는 곳에 또 계정을 만들어야 됩니다. 그래서 스팀 안에서 모든 것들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스팀 계정과 바이브 계정을 만들어서 거기서 로그인을 하시면 이제 진행이 됩니다.
그래서 쭉 이제 가서 이렇게 계속 설치를 하죠. 엄청 오래 걸립니다. 그래서 설치를 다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방 설정하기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방 설정할 때 최소한 이 미터에서 일 점 오 미터 이상의 여유 공간이 필요하다. 그 다음에 서 있는 자세와 앉은 자세로 체험을 할 수 있도록 어떻게 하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골라서, 방이 되게 좁다면 사실은 돌아다니는 게 별로 의미가 없거든요. 서서 하면 힘드니까 서 있는 자세 혹은 앉아 있는 자세로 설정을 해서 의자를 아예 갖다 놓고 그냥 이렇게 뱅글뱅글 돌기만 하는 그런 형태로 진행하는 것도 가능합니다. 그래서 선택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소파 같은 것들이 많다면 이런 것들 전부 다 정리해서 한쪽으로 치우라는 이야기죠. 다음으로 방 크기 설정 먼저 했고요.
어, 새로 박스에서 꺼낸 제품이라 업데이트가 하나도 안 돼 있어서 컨트롤러, 그 다음 베이스 스테이션 등의 펌웨어 업데이트를 시행하였습니다. 펌웨어 업데이트는 좌우, base station B, C 등이 다 개별적으로 다르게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업데이트 모드로 들어가고 아무거나 꽂으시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. 방 크기 설정합니다. 우선 가구 등을 치워서 최소한 이 미터, 일 점 오 미터는 확보를 해야겠죠. 그 다음 추적할 수 있게 음, 베이스 스테이션이 보이도록 놓습니다. 다 준비됐죠? 그래서 여기 녹색 불이 떴을 때 다음으로 넘어갑니다. 모니터를 향하고 트리거를 당깁니다. 그 다음 바닥에다가 놓고 바닥 조종을 누릅니다. 공간을 측정하겠습니다. 실제로 브이알 공간에 사용될 내용들이기 때문에 사용될 공간만 왔다 갔다 하고요. 그 다음 이 컨트롤러가 벽을 치지 않도록 가능하면 벽 안쪽으로 이렇게 한 바퀴 돌으신 다음에 트리거를 당기고 한 바퀴 쭉 돌으시고 손을 놓으시면 이렇게 설정이 되겠습니다. 됐죠? 다음 현재 플레이 구역은 이 점 삼 미터에 이 점 이 미터로 문제없이 설정된 것을 알 수 있습니다.
이상으로 브이알 설치 과정과 기본적인 세팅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. 이 교시부터는 브이알 앱 소개하는 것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